상록수 20단으로 가자.
그래요? 연들 대신 복자만 넣으면 됐다고? 연들하네. 네?
연덜 안에 한번 경고입니다.
아니, 추천 단어 얘기해줘서 그런 거야. 경고 같은 거 하지 마. 나 평생 자란 곳에서 일상 영어가 아야 복자마야 밥 먹었니? 아직 일하느라고 밥도 못 먹었어 언니 이러면 그 동네 우리 엄마 동네 언니가 연들 안에 뭐 얼마나 잘 살라고 얼마나 몇 번이나 보려고 밥도 안 먹고 일을 해야 어느 복자 엄마 밥 먹고서 연들하고 자빠졌다.
아, 맞다. 이거 이래야 안 된다.
그거 잠깐 더 한다고 돈이 뭐 10원 될게 20원 되냐 밥을 먹고 일해야지 이럴 때도 쓰거든.
야, 진짜 말이 끊어지지가 않네.
걱정과
복자님 대단하신 것 같아.
그래서 평생 듣고 자라고 나도 쓰고 엄마도 욕은 안 하셔 진짜로. 그 있잖아 우리 엄마가 진짜 열받을 때 정말 1년에 한두 번 쓸까 말까 해 욕을. 연들 안에 아, 또 뭐 있지 한 3개 쓰거든. 그거 빼놓고는 우리 엄마한테 욕을 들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진짜 급반송해야 돼.
야, 진짜 복자님 말씀이 끊이질 않네요.
네? 아, 딛고 꺼요. 나 어쩔 수가 없어. <laughs>
<laughs> 와, 완전 협박으로 뒷고 꺼요. 정색을 하면서 말씀하시네.
나 하고 싶은 말을 수피님 시청자나 방송 때문에 안 하고 방송할 수는 없잖아요. 꼭 끄는 방법이 있어요.
예.
세게 안에서만 키면 되잖아.
시바있어 봐봐.
다 이런 분들이 왜 여기 온대? 20단 맞지?
그러게 그냥 제일 처음 오신 쪼드님 데리고 가자. 자, 봅시다.
안녕하세요.
갑니다. 블러드 없어요. 우리
동네 북 치세요.
앞에 북 켜주세요.
아, 저보고 키라고요?
5, 4, 3, 2,
네. 아니면 저 주시든가.
수피님이에요.
1.
나 자신 없어요.
네.
에라 모르겠다. 오! 에라 모르겠어. 아, 수피님 자축 안 줘도 되죠?
핫! 무적.
가.
두 판째라고 손가락이 좀 풀렸네. 아까 전에 아탈할 때 손이 덜 풀려가지고.
아, 그러셨어요.
또 와요. 희축, 해제, 나힐, 자축.
오, 아름다운 핑크핑크.
대기 오지 마세요.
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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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 저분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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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절대 안 죽어. 내가 왜 죽어?
그냥 하는 말이에요.
여러분들이 죽을 거야.
나가 살리겠어.
절대 못 살아. 또 죽을 거야.
<laughs>
<laughs> 절대 못 죽어. 다 죽을 거야.
우선 대상을
이번 건 희축 주고 싶었는데.
아, 나 희축을 안 줬네, 이제. 아니, 신축으로 커버가 되냐고? 아니, 희축. 어느 정도는 잠깐은 살 수 있어. 교수님 팔 벌리고 막 뛰어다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? 아,
오.
오. 에라이, 에라, 추복자. 에라. 좌측 주세요, 수피님.
잠시만.
뛰어불겠네.
내 설정이 안 됐는갑다. 있어봐. 뭐 사후 뭉치 복자씨.
무빙 안 했으면 또 기절할 뻔했잖아.
지금 줄게. 내가 아까 설정이 잘못됐는갑다.
못 믿어요.
에이, 뭐 그럴 수도 있지 뭐. 응? 이제 들어가지.
네, 들어왔어요. 훌륭해요.
대상부터 정해야.
뭔가 잘하죠?
네, 잘하고 있어요.
훌륭하죠. 예, 장족의 발전이에요.
네. 괜히 썼네.
대상이 없.
야, 우리 복자님 많이 좋아졌어.
갈치다.
오,
오, 오, 나 왜 이렇게 힘드냐?
마나가 더 필요합니다.
나 만화가 없어. 씨, 큰일 났네. 이거를
와, 엄청 힘든데? 나 죽겠는데?
다시 리셋해야 될 것 같은데.
오, 와, 너무 힘든데? 있는 거 없는 거 다 째놨는데도 너무 힘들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그냥 전부 다 별 치시고 제가 활력, 이거 딜 안 나오면 안 돼요.
와, 힘들어.
자, 전준.
동네 북,
자, 별 치세요, 별. 갑니다.
야, 가자! 와, 아파, 아파, 아파. 와, 힘들어. Oh my god, oh my god. 힘든다. 복자 힘들다. 아, 에라 힘들어, 에라 힘들어. 얘만 잡으면 문제 없거든. 얘만 어떻게든 잡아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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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 실 일이 없구나.
마나가 별로 없습니다.
오, 다 잡았어. 부부부부부부.
탱크 좀 살려주세요, 진짜.
네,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. 기다려봐요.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에라이 추복자. 어이구 힘들어라. 어이구 힘들어라. 오, 너 어떻게님, 기다려봐요. 오, 뭐가 없어, 뭐가 없어, 뭐가 없어. 이제 나도 죽게 힘들어.
됐다, 됐다, 됐다. 왔어, 왔어, 왔어. 됐다, 됐다, 됐다.
됐어, 됐어, 됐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제 좀 괜찮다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에라, 에라 추복자. 에라 추복자. 아유, 이거 연결 이거 있어야지. 뭐가 딱 안 맞는데.
대상이 없습니다.
오, 괜찮다.
아따, 아이고. 중앙 비워주셔야 돼요.
고생했습니다.
아우! 아우! 아우!
바로 가요.
네.
조심.
Oh my god. 다시 가는 게 어때? 시간이 안 남나?
아, 아니야. 이거 어차피 시클 안 돼.
아, 그래요? 그럼 사부님 가봐요.
조심해.
<laughs> 다시 가요, 수피님. 징글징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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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글 징글징글 징글징글 very very 징글.
징글 맞다 진짜. 집중하세요. 갑시다.
집중합시다. 우리 할 수 있다. Move move move. 죽으면 안 돼. 마셔라. 경기학교 move move. <laughs> 아이스크림. 네 운명을 손에 넣어라. 그렇다면 복자 그대 뭐냐. 전쟁에서 무엇을 주는데 고작 그따위 던전을 돌기 위해서 내가 템렙을 올렸던가? 나는 복자와 함께하지 않는다. 왜냐하면 힘드니까. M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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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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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요. 우리 있어 우리 있어. 이충 지용님 죽으면 홍군역이야. 조드님 죽으면 홍군역이야. 남편님 아주 잘 살고 있고 훌륭해요. 아주 좋아요. Move move. 아, 오늘 망했다. 아, 아니다, 안 망했다. 오, 다행이다. 오, 망할 뻔했어.
오, 아파.
오, 이것이 진정한 세계지. 우린 함께한단 말이야. 아, 바닥 깔고 나도 여기 있어야지. 마치 길르야. 오오오오오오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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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내려 낙사. 나는 갈 수 있다. 기가다 기가다 길러이다 길러이다. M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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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e.
복자님.
네, 해제해 드릴게요.
아니요, 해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정말
대상이 없습니다.
뭐요?
어우, 우리 복자님은 정말 끊이지 않는 모터를 가지고 있어.
제가 또 뭐, 제가 또 뭐 실수했어요? 난 또 뭐 실수한 줄 알고 놀랬잖아요.
아니요, 아니요, 실수 안 했어요. 내가 말을 안 했대. <laughs>
<laughs> 근데 수피님 방송에 오신 분들은 조용한 걸 좋아해서 아마 왔다가 귀 아파하고 다 도망갔을 수도.
거기도 많이 있어요. 아, 필요하신 게 있나요?
아니야, 그렇진 않아. 잘 계시는데. 잘 계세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우리는 이런 방송이잖아요. 괜찮아요.
선생님, 꽃님 한 마리가 저 때리고 있어요. 옛날 별명이 꽃님이었는데 안 어울리게 꽃님이었어. 진짜야, 나 별명 중에 하나 꽃님이었어. 상상이 안 가지. 목자님이 꽃님이라고? 그럴 리가.
힐 안 해요.
힐했는데 죽었어요.
힐했는데 죽으셨어요.
몰라요. 힐을 안 했겠죠? 안 했으니까 죽었겠죠?
<laughs> 그게 뭔가요?
모르겠어요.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. 나 한다고 했는데. 나 자축 안 줘요.
아, 줬잖아요 이때까지.
방금 안 들어왔어요.
안 들어왔다고? 나 그렇구나.
우릴 몰아내고 있.
좀 바빴는갑죠.
아, 저도 바빠서 죽였나 봐요.
<laughs>
왜요?
힐 안 하나요? 빨리 힐하세요.
열심히 하고 있는데 안 올라가요. 올라가 봐 좀. 아우.
힐 안 하나요? 말이 대응을 해버리네 우리 국장님.
나 아무렇지도 않아요.
우릴 몰아내고 있습니다.
이제 적응했어요.
아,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.
처음 몇 번 들을 때는 진짜 충격과 공포와 짜증과.
아유, 뭔가요?
몰라요. 열심히 일했는데 죽어버렸어요. 저 자축 안 줘요.
아니, 자축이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.
아, 됐어요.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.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우리끼리 잡아봅시다. 뭐 아무 일도 없었어요.
우리가 졌어요. 우릴 몰아내고 있습니다.
잡아지나 이게?
잡아야지. 잡아지나가 아니라. Oh my god.
야, 이거 망했는데?
망했다 하지 마요. 무서우니까.
망했어요 진짜. 다이
바이에요?
다이.
추락하는 자는 날개가 없다. 왜 죽는지 모르겠어요. 손가락 불이 나게 일을 하는데. 좀 더 열심히 해볼게요.
파이팅.
우린 할 수 있어요. 가자.
차원문이 놈이 우릴 봅니다.
한 명이라도 죽으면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해봐.
다시 갈까요?
해봐요.
정글이 모든 걸 덮치고 있습니다.
이번에 만피 안 되면 안 돼.
와, 이거 되냐?
집중해요. 와우.
정글을 덮치고 있습니다.
그 어느 때보다 집중이 필요한 시간이다. 이번에 자축 못 줘요. 최대한 지어봐.
27초 남았어. 양주님 짝대기에 전보해줄게.
우리가 졌어요. 우릴 몰아내고 있습니다.
자, 최대한 지어봐.
이 음악 좋지? 뭔가 전투를 부르는 음악이야. 복자님 짱, 복자님 짱, 복자님 짱, 짱, 짱.
복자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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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
네? 네, 왜요? 집중하고 있어요. 잘 살리고 있잖아요.
네.
복자님 짱, 복자님 짱, 복자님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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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 이러는 거 같잖아. 복자님 짱, 복자님 짱, 복자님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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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 Heal up, heal up, heal up, heal up, heal up. 밟으면서 heal up, heal up. 밟으면서 heal up. 따, 따다다따, 밟았다. 복자님 짱, 복자님 짱, 복자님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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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 하, 살리자, 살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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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.
마지막이다. 마지막이다.
몰아내고 있습니다.
할 수 있다. 잡아. 이거 쫄 잡아야 돼요. 잘 잡아봐요. 이것만 넘기면 우리는 할 수 있다. 이 말이야. 오, 뭐야. 오, 다 죽었다. 아이고, 참. 에라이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어. 에라 모르겠다. 밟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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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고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. 잡았다. 이 말이야.
오씨.
뽀로롱 뽕뽕. 누워가지고 물 마시러 갔다가 잡았네. 양동이. 좌측.
대상이 없습니다.
클리어. 뽕뽕. 아름다운 파티였어요. 맑고 향기롭게 수고하셨습니다.
조도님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조두님 고생했어요.
아.
다음에 또 만나요. 복자님 짱, 복자님 짱, 복자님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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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 귀환이다.